선을 넘는 인터뷰. 오늘도 선을 넘어주실 분 홈쇼핑 월드 리킴 대표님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 오시는데 어떻게 어, 날씨가 좀 어때요? 좀 기온이 떨어졌죠?
어, 오렌지 카운티는 비가 뭐 아주 많이는 안 왔지만 그래도 비, 비 내린다 생각할 정도로 왔는데 엘에이 들어오니까 뭐 비가 예, 멈췄더라고요.
어, 비가 와요. 어. 음, 멈춰. 네.
예, 예.
그래도 좀 기온이 갑자기 뚝 떨어져서 네, 덥다가 또 춥다가 요럴 때 좀 잘 챙겨 드시고 든든하게 건강 챙기셔야 하는데 그래서 홈쇼핑 월드가 창고 대방출 폭탄 세일 제이 탄으로 와주셨습니다.
날씨가 추워요. 날씨가 추워요. 예, 예. 네. 네, 이제 오늘 이제 통관이 끝나서 오늘 오후면은 진열이 되지만 여러분 내일 오시면 지금 뭐 백명란젓, 명란젓, 그리고 처음으로 이제 소개되는 살살 녹는 scallop 관자장이 있어요.
네. 음. 네. 어. 환자.
예, 관자장이 들어왔고 또 뭐 지금 제가 적어오지를 못했는데 어, 여러 가지 밀키트 제품도 많이 들어와 있어서 요건 저희가 이제 내일부터 판매되니까 내일부터 오시면 되겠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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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야. 네.
지금 이제 의령특산물 망개떡 두 개 세트 일 불에 드리는 세일이 뭐 난립니다.
음. 아, 요거는 포장도 너무 이쁘게 되어 있고 그냥 입에 쏙 넣기도 좋고.
네, 네. 망개 잎이 떡을 싸고 있어서 떡이 이렇게 망개 잎처럼 이 잎으로 쌓인 떡은 뭐 유일한 떡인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망개 향이 좋고 그리고 맵쌀로 만든 최고의 떡이기 때문에 한국 판매 일 위를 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음. 음. 그 안에 팥도 좀 남다르다라고 그러더라고요.
달지 않은 팥소, 달지 않은 팥소가 들어있으니까요.
어, 그러니까. 어.
오늘 망개떡 두 개 세트도 여러분 수량 제한 없이 일 불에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네.
또 의령 특산물 중에서 버섯 두부과자가 있어요.
아, 이것도 좋아하시죠.
맛있죠.
맛있죠.
맛있고 이게 그 튀기지 않아서 구워서 만든 버섯 두부과자 오늘 일 불 구구에 여러분 구매 가능하시고요.
음. 네.
어, 대한민국 일 등 유산균 중에서 종근당의 생유산균 락토핏 다이어트 슬림이 있어요.
음. 아, 이것도 사실 한국에서는 너무 인기 <laughs> 제품이어서.
네. 그렇죠. 제가 한국에서도 홈쇼핑 할 때, 라이브 홈쇼핑 진행하고 할 때는 다이어트가 제 전공이었어요.
<laughs> 다이어트.
정말로. 지금, 예, 근데 이게 다이어트는 일단은 제가 판단할 때 이 다이어트 슬림은 뭐냐면 변비와 어 그리고 또 그 이런 그 체중 감량이 동시에 되는 다이어트와 변비를 동시에 할 수가 있는 건데, 한국에서는요 변비란 말을 쓰면 걸렸어요.
어. 네. 아. 네. 음.
그래서 세, 어, 벌금도 내고 영업정지도 당하고 그래요.
오. 오.
지금도 그래요.
오, 왜요? 왜요? 왜 변비라?
이 벌, 어, 변비란 말은 어, 배변활동이란 말로 써야 되는 거예요.
아.
변비는 예를 들어서 뭐 돌코락스라든가 비코사이드처럼 이래 약에만 쓸 수가 있어요.
약.
그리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이 제품의 게스트들, 우리 한국은 연예인 섭외 게스트들이 많잖아요.
음. 아. 네.
이 사람들이 아무 생각 없이 변비 얘기하고, 그리고 또 이거를 복용하면 좋겠다 그러면 복용도 걸려요.
그렇죠, 그렇죠. 걸려요. 아, 아까 의약품과 건강보조식품과 엄격하게 나누어져 있군요.
예. 달라요. 왜 그러냐면은, 어, 그리고 또 아까 얘기한 대로 변비는 배변 활동이라고 그래야 되고, 복용은 섭취라고 그래야 돼요.
그치. 어, <laughs> 섭취라고 해야 돼.
근데 엘에이에서는 그게 없으니까 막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러면은 듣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편하게 알아듣기 위해서 변비와 다이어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최고의, 그리고 이게 체중 감소, 허리둘레 감소, 체지방량 감소는 물론이지만 체형이 예뻐지는 다이어트 슬림으로 종근당에서 개발한 제품이기 때문에 엄청 많이 나가는데, 오늘 저희가 반값으로 드리는 이유가 유효기간이 오월 말이에요.
아. <laughs> 그렇죠. 음. 네. 음. 네. 오.
저희가 유효기간이 짧은 건 말씀을 드리는데 이월, 삼월, 사월, 오월 하면 사 개월 남았거든요.
네.
근데 보통 두 통씩 드세요.
충분한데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어, 삼월 말 사월 초가 되면 우리가 판매하기가 어려워져요. 그때는 한 달분밖에 못 판매하는데 저희가 미리 반값 세일로 삼십구 불 구구로 십구 불 구구에 여러분 다 드릴 거고요.
그러네요. 음. 네.
그리고 말롱블랑에 너무너무 인기 있는 탈모 예방 샴푸가 구 불 구구고요.
네.
똑같이 구 불 구구에 판매했던, 어, 말롱블랑의 멀티 콜라겐 프리미엄 토너 이백 밀리리터를, 어, 오늘 오 불 구구에 드리니까요.
오, 요것도 대용량입니다.
가격을 더 내렸고요. 그리고 콜라겐 영양크림이 있습니다.
네. 아, 콜라겐 영양크림.
요거, 네, 영양크림도 저희가 오 불 구구에 드릴 거고요.
네.
오늘 가장 여러분들이, 어, 많이 구매하실 제품 두 가지가 바로 이 슬리핑 마스크가 있어요.
어.
이 슬리핑 마스크도 오 불 구구에 드리는데 더 많이 구매할 게 바로 더마샵의 어, 포어 아하 피에이치 오 점 오의 고농축 마스크팩 세트가 있어요.
<laughs> 오.
이건 뭐냐면 마스크팩 시트가 다섯 장이 들어가 있는데 이 한 박스에 이 다섯 장을 얼굴에 붙이고요.
네네. 세트에, 예, 예, 예. 어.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제 또 영양 스킨 뭐 이렇게 해서 다 혼합체에 그 화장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아. 음, 토탈 관리를 할 수 있게.
그럼, 그럼요. 그 화장품을 또 그 시트 위에다가 뿌릴 수가 있어요.
아, 더 좋은 거 들어가라고.
좋은 거. 그래서 한국에서 너무 유명하고 올리브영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좋고요.
아, 오.
한국 판매가가 만 구천 원이기 때문에 저희 십구 불 구십구에 판매했었는데 오늘 구 불 구십구에 원 플러스 쓰리로 네 박스에 구 불 구십구에 드리니까 한 박스가 이 불 오십 밖에는 안 하는 거고요.
네네. 음. 어. 한 박스가.
한 박스가 그렇고요.
와. 네네.
그리고 영양만점 별미 톱밥과 그리고 매생이 버섯죽, 생새우죽이, 생새우죽은 이제 오늘 이제 솔드 아웃 예정이고요.
이거 너무 맛있죠. 음. 음.
새송이 버섯죽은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는데 아마 이, 삼 일 안에 모든 제품이 솔드 아웃 될 예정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별미톱밥 육 불 구십구도 오늘 이 불 구십구에 드리고요.
인기 많아요. 네.
매생이 버섯죽과 생새우죽 육 불 구십구, 칠 불이잖아요.
네.
구 불 구십구에 원 플러스 투로 세 팩에 구 불 구십구에 다 드릴 거고요.
아, 이건 가격이 너무 좋아요. 죽 한 그릇에.
네, 내일 오시면 저희가 이제 그 뭐 백명난젓, 아까 얘기한, 어, scallop 그 저기 그 관자장 이런 거 드릴 건데, 어, 그 전에 우리가 그 대한민국 젓갈 중에서요, 명인이 만든 젓갈이 있어요.
네. 네. 음. 관자. 아. 네네. 오, 명인이.
예, 이 젓갈 만드는 명인이 김정배 명인이 계신데, 이분이 만든 멍게젓과 갈치 쌈장젓. 저희가 냉동 창고를 이거를 빨리 또 비워야 지금 새로 들어온 밀키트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와. 음.
그걸 또 넣어놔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그 젓갈 명인이 만든 멍게젓 오늘 그 이십사 불 구십구를 십사 불 구십구에 세일했는데 삼 불 더 내려서 십일 불 구십구에 드리고요.
와우. 오늘은 십일 불 구십구.
네, 그리고 쌈장젓이 맛있는데,
요게 그 삼겹살 구워서 요 쌈장젓이랑 이렇게 싸서 드시면 정말 기가 막히대요.
네, 같이 드시면 기가 막히고요. 어, 그, 어, 양배추.
아, 양배추 살짝 쪄서.
양배추 살짝 데펴서 거기다 밥 조금 넣은 다음에 이거 넣으면 맛있고요.
아.
저는 요즘 양배추 삶기도 힘들고 뭐 상추나 깻잎에 싸기도 좋지만 김에 싸서 드시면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드세요? 음. 어, 좋네요.
이게 김밥도 아닌 것이 오묘한 맛이 나는 김밥에 쌈장전 넣고 따뜻한 밥 조금 넣고 드시면 기가 막힙니다.
김이죠, 김이죠. 음. 아.
오늘 십이 불 구구의 쌈장젓을 어, 오 불 구구에, 그냥 쌈장이 아닙니다.
네.
이거 젓갈입니다.
젓갈입니다.
오늘 오 불 구구에 드릴 거고요.
음.
한 입에 쏙 간장게장 한 통 십구 불 구구를 구 불 구구에 드리는데 손님들이 그래요.
너무 좋아하시죠?
내가 평생 먹은 간장게장 중에서 가장 맛있다고 표현하는 간장게장.
오.
십구 불 구구인데 구 불 구구.
네.
저희가 또 이것도 냉동고를 빨리 비워야 돼서 하는 세일이니까요.
음. 네.
어, 여러분 뭐 이 기회 있을 때, 어, 구매하시면 좋겠고요.
요게 그러니까 손 하나 안 가고 그냥 한 입에 쏙 다 손질돼.
네. 크기가 엄지손가락만하게 다 잘라놔서 여러분 드시기 편하고요.
예. 그러니까 너무 편해요. 네.
그리고 서리 맞은 양무엿입니다.
어.
이 양무엿은요, 시골에 가면 무가 서리가 맞으면 상강이 지나고 서리를 맞으면 무가 위로 땅을 파고 올라와요.
네.
그 부분이 파래지면서 무의 맛이 쓴맛이 없어지면서 단맛이 생기는 거고, 그냥 여름 무를 보면 쓴맛이 나는 게 서리를 맞지 않아서 그래요.
오. 단맛이 생기는구나. 맞아요. 그리고 바람 들어갔다 그러거든요. 예, 무가 이렇게 뭘 해도 맛이 없고, 예, 퍼석퍼석하고 그런데 겨울무.
그렇죠. 네. 질기다고 표현하는 분들 계신데, 오늘 이 약 무엿은 옛 선조들이 무를 고아서 엿으로 먹는 것을 무엿이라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쵸.
이 무엿을요, 어, 이 그 가래가 많은 분들, 그리고 또 그 천식이 있는 어르신들이 가장, 가장 좋은데요.
어. 그러니까 기침 잘 안 나시고 그냥 계속 달고 계신 분들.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또 위궤양에도 좋지만 예전에 소화가 잘 안 되면 어른들이 무 한쪽 먹으라고 그랬어요.
음. 맞아, 맞아.
그만큼 소화력에도 좋은데 이 한 박스에 이 양무엿을 만들려면 무가 약 백 개가 들어갑니다.
네. 허, 와, 거기다 또 꼭 서리 맞은 무여야 하고요.
네, 오늘 백이십구 불을 팔십구 불 구구에 여러분 다 드릴 거고요.
우와. 네.
어, 참고로 우리 이제 두유기는 다 떨어졌어요.
어머, 어떡해.
두유기는 이제 칠십구 불 구구에 드려가지고 난리가 났었는데 떨어졌다는 거 말씀드릴 거고요.
아이고야. 음.
알부민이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이제.
아, 이것도 인기 많죠.
알부민은, 예, 왜 인기가 좋으면 예전에 뭐 알부민을 맞던 그런 시절들이 있었잖아요.
예.
링겔로요.
그럼요.
근데 지금은 링겔보다는 그때는 알약이 없었고요. 지금은 캡슐 형태의 알부민이 더 좋은 이유가 뭐냐면 알부민 주사 맞고 알부민 수치가 오르면 금방 또 며칠 있으면 내려와요.
음. 네.
근데 이 알약을 먹으면 며칠 안 가요.
아. 계속.
하루 이틀밖에 안 가요. 근데 하루 이틀 있다가 떨어질 때 알약을 또 먹는 거니까 이게 알부민 넉 달 동안 먹을 양이거든요.
어. 또 하나 먹고. 유지되죠.
넉 달 동안 먹는 기간에는 알부민의 수치가 항상 높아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삼투압으로 인한 혈액 내의 모든 어, 그 혈액으로 인한 질병은 다 없애줄 수 있는 게 알부민의 효과예요.
음. 그쵸. 음.
이게 주 원료가 알부민과 로얄 젤리가 주 원료고요.
오, 좋네요.
알부민은 우리 몸의 모든 미네랄 그리고 비타민 등 우리가 필요로 하는 필수 영양소를 배달하는 역할을 하는 게 알부민의 역할이에요. 알부민 안 드시면 쉽게 피로하고 면, 기운 없다고 그러고 또 부어요, 몸이.
그쵸. 기운 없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알부민을 많이 드셔야 되는데 오늘 알부민을 넉 달분 팔십 불에 드릴 거고요.
아. 음. 네.
그리고 미국산 노니는 신이 내린 열매라고 알려져 있는 슈퍼푸드입니다.
노니.
예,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항산화에도 좋지만 어, 스코폴렌틴 성분이 만성 염증을 완화시켜줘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작은 염증이 그대로 놔두면 이게 이제 종양으로 바뀌고 나중에는 암덩어리로 바뀔 수 있는 나쁜 종양은 미리 없애주는 게 좋은데 그 역할을 하는 게 노니인데 왜 미국에는 유명했냐면 그 헐리우드 스타 중에 미란다 커가 노니의 애찬론자예요.
네. 맞아요. 음. 노니. 맞다. 맞아요. 그래서 다시 유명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더 유명해졌는데 미국 사람들이 노니 잘 안 먹었어요.
음. <laughs>
근데 노니를 드십니다. 지금 어, 알부민 사 개월분은 팔십 불, 노니는 육십 불에 드리고 있고요.
네.
강원도 횡성에서 온 더덕으로 만든 고추장과 된장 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아, 요거. 네.
이게 최고의 더덕을 육 개월 숙성시켜서 만든 더덕고추장, 더덕된장 일 킬로그램 오늘 십육 불 구구를 구 불 구구 해드리고요.
네.
거기다가 이제 경복궁 갈비탕도 구 불 구구 해드리고, 요즘같이 오늘같이 약간 쌀쌀한 날은 보온병으로 쓰시고 여름에는 보냉병으로 쓸 수 있는 스위스 몽크로스 식지 않은 보온 보냉병도 오늘 삼십구 불 구구를 십구 불 구구 해드리고요. 그리고 낫또볼이, 네, 우리가 그 낫또가 영양 좋고 우리 몸에 좋은 건 다 아시는데, 예, 먹기가 안 좋고 보관이, 생낫또는 보관을 며칠 못하게 돼 있어요.
낫또볼. 어. 아, 장수식품이죠. <laughs> 맞아. 맞아요.
이 낫또가요, 어, 우리 몸에 얼마나 유익하냐면 낫또 유산균이 있어서 장에서도 좋지만 소화기능 개선, 그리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 혈액순환, 혈관 청소까지 다 돼요.
예. 예. 음. 아, 낫또가.
낫또가 필요합니다. 근데 먹기 좋게 한국에서 블루베리 요거트와 낫또를 섞어서 어, 동결 건조를 시켜서 특허를 받았어요.
네. 오. 아, 잘했다, 잘했다.
오늘 이십구 불 구십구를 십사 불 구십구에 드릴 거고요.
네. 네.
과탄산소다도 들어왔습니다.
어, 이건 또 주부들의 그냥 필수품이죠.
네, 무려 일 점 오 킬로그램 대용량 표백 얼룩 제거부터 삶는 세탁까지 됩니다.
네. 음.
오늘 십사 불 구십구를 칠 불 구십구에 다 드릴 거고요.
네.
이천이십육 년은 내 몸 내가 지키는 일월 달 동안 세일을 계속할 건데, 여러분이 너무너무 몇 달 동안 기다리셨던 광동제약 경옥고 들어왔어요.
어, 왔어요.
물론 예, 경남제약 경옥고도 지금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지만 광동제약 경옥고가 새 포장으로 그리고 더 성분을 업그레이드 시켜서 의약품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사실 뭐 경옥고는 광동제약의 이제 가장, 예, 원조 시그니처 상품이죠.
원조죠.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이제 광동제약의 고 최수부 회장님이 이 그 이분의 최종 학력은 초등학교 사 학년이에요.
아, 맞아요. <gasps> 진짜.
그래서 구두 닦기도 해보시고 엿장수도 해보시고 하다가 이분이 외판원 생활을 이 년 정도 하신 다음에 내가 한번 해보겠다 해서 광동제약을 고려 인삼사라는 이름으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창업을 했는데, 그때 경옥고를 만드는 특허를 받아서 시작을 한 게 오늘날의 광동제약이 된 거예요.
음. 네. 아, 시작하셨구나. 음. 이야, 참 역사가.
반드시 생지황을 찧어서 만든 게 바로 이 경옥고의 효능인데, 오늘 일 개월분 백구십 불을 백오십 불에 예전 세일가 그대로 드린 다음에 두 박스 구매하시면 보성 녹차 스물네 병 한 박스, 오늘 제가 사무실을 못 들려와가지고 늦어서 직접 오는 바람에 녹차를 못 가져왔는데 저는 항상 녹차를 가방에 넣고 차에 넣고 마십니다.
음. 네. 헉! 오. <laughs> 맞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오늘 녹차 한 박스 스물네 병을 다 드릴 거고요.
오.
어, 저의 건강 비결인 금산 군수님이 추천한 금산 육 년근 홍삼 농축액 네 병 세트 구십구 불 구십구를 오늘 원 플러스 원이니까 총 여덟 병을 드리면서 고려은단 비타민씨 십 개월분도 사십사 불 구십구에 드려서 저는 비타민C 두 알에 어, 금산, 어, 홍삼을 예, 물을 많이 안 타고 한 모금 정도만 타서 진하게 마십니다.
와. 네. 요걸 드세요. 어, 농축액을. 어, 한 스카, 한 스푼 탁 떠서 넣고, 농축액 넣고.
네. 예, 그리고 검은 약콩 서목태 생식 삼십구 불 구십구, 에이티피 프리미엄 생식 사십구 불 구십구고요.
네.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엘제이드의 백 퍼센트 리얼 생수박 주스가 또다시 들어왔습니다.
아우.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정말. 수박을 그냥 정말 통째로 갈은 그 맛이고, 아, 진짜 뭐 남녀노소 너무 좋아합니다.
그렇죠. 근데 한국 수박이 원래 맛있어요.
달죠.
그렇지만 베트남 수박은 더 맛있어요.
예.
베트남 수박은 씨앗이 또 없어요.
어.
한국 수박은 이 씨앗 때문에 갈지를 못해요.
오. 그쵸, 그쵸. 갈질 뭐죠. 갈아도 좀 쓴맛이 나오고.
예, 좀 뭐 정말 고유의 수박 맛이 안 나요.
예, 예. 음.
베트남 최고의 생수박 주스인데 이게 백 퍼센트 물 한 방울 섞지 않고 수박만 착즙을 한 생수박 주스.
아, 그렇구나. 어.
오늘 코스코보다도 더 싸게 팝니다.
너무 맛있어요.
한 병 사 불 구구를 한 병에 이 불 구구까지 드리고요.
네.
여섯 병 한 박스를 십사 불 구구에 드리기 때문에 한 병당 이 불 사십구 전에 구매 가능하게끔 준비를 했어요.
그러네요.
그리고 또 수박 주스도 싸게 드리지만 달지 않은 수수로 만든 수수 식혜가 있어요.
음. 아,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너무 맛있고요. 이게 사탕수수 맛이 나는데 오백 밀리리터 삼 불 구구를 일 불 더 할인해서 이 불 구구에 드리고요.
어. 음. 네.
완도에서 온 전복이 통째로 전복 김치볶음밥과 전복 해물볶음밥이 있어요.
야, 전복 들어가 있는 볶음밥.
오늘 네, 오늘 육 불 구구를 사 불 구구에 드리고 뭐 한 끼 뚝딱 누룽지 이 불 구구, 그리고 대봉 곶감 말랭이가 십사 불 구구에 드리는데 일반 간말랭이가 틀립니다.
다르죠.
정말 맛있고요.
예.
네, 강원도에서 온 찰옥수수 두 개 세트 삼 불 구구, 그리고 순살고등어 삼 불 구구, 갈치 세 마리가 사 불 구구에 여러분 구매할 수 있게끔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특히나 망개떡 두 개 세트가 단돈 일 불에 드릴 거고요.
대봉입니다, 여러분. 음. 음. 네. 네.
그리고 또 변비와 다이어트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종근당의 락토핏 다이어트 슬림도 삼십구 불 구구를 반값으로 십구 불 구구에 드리고요. 콜라겐 토너와 콜라겐 영양크림이 오 불 구구, 그리고 피에이치 오 점 오의 고농축 마스크팩 세트가 십구 불 구구인데 오늘 구 불 구구에 무려 네 박스 드릴 거고요.
음. 요거 놓치지 마세요.
네, 별미톱밥 이 불 구구와 그리고 또 매생이 버섯죽 생새우죽이 구 불 구구에 세 팩, 죽 세 그릇이 구 불 구구고요.
네. <laughs> 음. 아.
그리고 명인이 만, 만들어서 너무너무 맛있는 향, 어, 정말 명품 멍게젓이죠.
네, 젓갈명인.
네. 멍게젓 이십사 불 구구를 오늘 십일 불 구구에 드리고요. 쌈장젓 오 불 구구, 그리고 또 평생 먹은 간장게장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 표현하는 한입속 간장게장이 구 불 구구.
<laughs> 깔끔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무 백 개를 들여야 만들 수 있다는 서리 맞은 양무엿이 팔십구 불 구구, 그리고 또 알부민 사 개월분이, 어, 팔십 불, 노니 육십 불, 더덕고추장 더덕된장이 구 불 구구, 그리고 코인 육수가 스무 개 세트가 사 불 구구입니다.
알부민. 와우.
이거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어, 스위스 몽크로스 명품 보온보냉병이 십구 불 구구, 거기다 과탄산소다 칠 불 구구와 광동제약 경옥고가 백오십 불이에요.
네. 오, 너무 좋아요.
백오십 불이에요. 너무 좋죠?
예, 이제 곧 추석, 아니, 추석이란다.
거기다 네네네.
<laughs> 네, 민족 대명절 설날이 오니까, 예, 이것도 선물로 좀 해두시고, 또 내 몸 내가 지켜야 되니까 좀 미리 사두세요.
설날이 오죠. 네. 네. 그리고 제가 제, 제 몸 제가 지키는 게 바로 이 금산 군수님이 추천한 홍삼 농축액 무려 네 병이 들어있어요.
제목, <laughs> 어,
이백사십 그램인데 오늘 구십구 불 구구를 원 플러스 원으로 총 여덟 병 드릴 거고요.
네.
비타민씨 천 밀리리터가 사십사 불 구구, 그리고 서목태 생식 삼십구 불 구구, 그리고 또 수박 주스, 오늘 수박 주스 한 병 사 불 구구를 이 불 구구에 여섯 병은 한 박스를 십사 불 구구에 드리는 곳이 홈쇼핑월드니까요.
아, 네.
여러분 홈쇼핑월드에 오셔서 오티씨 카드라든가, 어, grocery 카드까지 다 홈쇼핑 월드에서, 어, 세일 가격으로 구매 가능하니까요.
음, 다 되죠.
오늘 홈쇼핑 월드로 오셔서 알찬 세일 찬스 누리시길 바랍니다.
네. 네, 홈쇼핑월드 창고 대방출 폭탄 세일입니다. 팔도 먹거리도 지금 창고 대방출로 많이 많이 나와 있고요. 또 내 몸 내가 지키자 건강 상품도 나와 있는데요. 자, 우리 버나드 백님이 어, 어, 주소 좀 알려주세요. 엘에이 매장. 네, 얼른 가보신다고 하는데, 네, 얼른 가셔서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엘에이 매장은 팔가와 세라노, 어, 예전 아시마켓 자리입니다. 주차장 넓고요. 바로 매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에나팍 매장은 비치와 멜번이죠. 뱅크 오프 호프몰, 예전 뱅크 오프 호프몰이고요. 어, 부에나팍 매장에서도 똑같이 지금 창고 대방출 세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표님 요즘 이 보냉, 보온병이 너무 오래된 걸 들고 다니시면 큰일 난대요.
네. 오, 그래요?
네, 그게 뭐가 건강에 안 좋대요.
어, 어, 뭐, 수은 같은 거 있어서 그런가 보네요.
그 안에. 예, 근데 의외로 한 번 쓰신 걸 막 몇 년씩 쓰시면서, 예, 그래서 저는 그걸 좀, 저도 되게 몇 년 돼서 바꾸려고.
음. 어, 그러면은 이참에 바꾸셔야 되고요.
바꾸려고. 예, 좋은 걸로.
그리고 또 이게 스위스 몽크로스가 명품이기 때문에 이럴 때 여러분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맞아. 음, 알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젓갈 명인이 만든 맛있는 젓갈도, 어, 좀 맛있게 드시면서, 어, 도망간 입맛도 찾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오늘 예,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예, 여러분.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네.
어, 오늘 뭐 날씨가 쌀쌀하니까 목도 좀 보호하시고 홈쇼핑월드에 오시면 오티씨 카드 대환영합니다.
음, 맞다. 네, 오티씨 카드도 대환영, 또 이비티 카드 모두 모두 여러분 카드는 무조건 다 가져가셔서 홈쇼핑월드에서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홈쇼핑월드 리킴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